자, 미국 빼빼시입니다. 오늘도 가볍게 산책을 하고 이쪽에는 무슨 고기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갑시다. 중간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저쪽에 가서 복장을 갖추고 올라가면서 무슨 고기가 있나 찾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운이 좋아가지고 조그만 새끼 배스라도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한국에서는 뭐 배스 알아주지도 않지만은. 자, 이제 만반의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. 본격적으로 무슨 고기가 있는지 다 잡아보겠습니다. 여기는 물이 정말 얕습니다. 한 마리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아이고 너무 잘다. 저쪽에 그래. 아주 조그만 친구들이 따라오는데 제대로 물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조금 더 올라가 보요. 자, 아유, 조그만 fallfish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. 자, 놔줄게. 예쁘게 생긴 fallfish. 자, 가라. 저쪽에서 또 지금 뭐가 건드는데, 보자. 그렇지. 얘는 이 동생 정도 되겠습니다. 좀 전에 잡은 애 동생. 자, 놔주고 또 전진. 아, 물 깨끗하다. 이번엔 비가 와가지고 깨끗해요. 물은 별로 깊지 않아서 이런 데는 배스는 없습니다. <laughs> 너무 물이 얕아가지고. 아, 그래도 뭐가 잡히는가 보겠습니다. 혹시 뭐가 있나. 오, 바로 그렇죠. Fallfish. 세 번째. 어째 너네들은 다 그만 그만하냐? 자, 또 저리 또 조금 더 올라가 보자.
지금 여기 물은 뭐 한 20cm 아니면 뭐 한 깊은 데가 한 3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유, 잡았다. 뭐냐? 정말 <laughs> 또 신기하네. 아, 폴 피시를 계속 폴 피시만 이렇게 잡은 적은 또 없거든요. 자, 그래도 조금 힘을 쓰네. 아, 이게 조금 한 게 굉장히 힘이 좋아요. 왜냐하면 빨리 달리기 때문에 힘이 굉장합니다. 아유, 걸렸다. 자, 또 빼주러 가자. 아, 여기 상수리가 떨어졌구나. 상수리. 상수리는 한국하고 여기하고 뭐 비슷합니다. 옥추리에서 상수리가 떨어졌네요. 이야, 어디로 갔어? 제가 하나 꺼내가지고 <laughs> 보겠습니다. 물속에 있는데, 이야, 그렇지. 이거 보세요. <laughs> 물에 지금 상수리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사방에 떨어져 있네, 정말. 자, 여기서부터 또 물이 얕아지고, 오, 고기들이 좀 있겠는데, 제가 그 앞으로 이제 걸어왔기 때문에 뭐 다 다른 데 도망갔겠죠. 물 깊이가 그렇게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가까이 가지 않는 이상, 예, 대략 짐작으로. 아유, 자꾸 뭐가 좀 챈다. 그렇지. 좀 힘이 쓴다. 오, 오, 다르죠? 이건 좀. 이거 폴 피시인데, 어우, 여기에서 가장 큰 녀석이 잡혔나? 오유, 이 정도면 정말 대물이네. 이거 보세요. 어우, 그래, 알았어. 아, 그래, 알았어. 놔줄게. 자, 이리 와봐. 자, 카메라에다가 인사 한번 해야지. 자, 아주 좋은 사이즈. 길이는 어디 내가 손에다 대보자. 제 손이 9인치거든요. 9인치면은 한 20cm 조금, 이거 20cm 조금 넘습니다. 아주 좋은 사이즈. 어우, 가거라. 아주 좋았어요. 이 tenkara fishing의 중요한 점은 미끼를 툭 하고 하늘에서 떨어뜨리는 거. 낚시줄보다 미끼가 먼저 떨어져야 됩니다. 그러면은 얘들이, 이 고기들이 나무 같은 데서 뭐 먹을 거 떨어진 줄 알고 먹는 겁니다. 그걸 탁 덮치는 거죠. 그래서 툭 해서 던져서 똑 저렇게 떨어지게 하는 거. 한 군데서 계속 하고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또 전지 무릎 조금 밑에 정도까지 찹니다. 아까 여기가 지금 제일 깊네요. 지금까지 본 데서는. 그러기 때문에 아까 그 가장 큰 애가 산 것 같아요. 여기가 저 나무 밑에 뭐가 좀 있을 것도 같은데, 야, 잘못하면 잘 걸리겠네. 살짝 한번 던져볼까? 조심해서. 물은 별로 깊지 않은데, 그래서 잘 보이지는 않은데, 그래도 뭐 한 두어 마리 <laughs> 살지 않을까. 자, 이럴 때는 이 목줄이 조금 짧으면 유리한데, 에라 모르겠다. 걸리면 뭐 가져가서 빼오면 되니까. <laughs> 물이 너무 얕아가지고 이거 보세요. 엄청 큰 고기 잡았어. 낚싯대 휘는 거 봐봐. 팽팽팽. 우와 우와. <laughs> 바닥에 돌 걸었습니다. <laughs> 이야, 너무 얕았나? 어디 보자. 아유, 이게 고기는 저기 <laughs> 저 나무 그 밑둥 밑에 그런데 고기는 살거든요. 근데 <laughs> 지금 불행스럽게 제 낚시 바늘이, 돌이 아니네. 조그만 뭐야, 나무까지 물속에 어디에 걸렸어. 그렇지. 자, 그래도 이것은 이 낚시는 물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뭐 빼면 되지. 허리춤만 안 넘으면은 뭐 빼면 되니까. 이게 좀 더 여기가 고기가 사는데, 이게 던지기 안 좋네. 저리 돌아가지고 한번 던져봐야 되겠다. 돌아가지고.
그래도 또 겁없는 놈이 한 마리쯤 저기서. 자, let's go. 오, 그렇지. 정말 겁없는 놈이 한 마리 살았습니다. 내가 저쪽 옆으로 <laughs> 처벅처벅 하고 왔는데 안 가고 있었어요. 자, 오늘 다섯 번째 폴 피시가 되겠습니다. 시간이 많으면 이렇게 물이 없는 데서도 또 한 마리 잡을 수 있나 하고 해볼 수도 있어요. 또 잡을 수도 있습니다. 뭐 크지는 않겠죠, 물론. 작은 거. 어이, 개구리 뛰어가네. 여기에 쓰러진 나무가 있는데, 자, 저 건너편에 좀 어떻게 돼 있나. 이런데 고기는 많이 있거든요. 이런 나무 밑에. 이런데, 던지기가 쉽지 않아. 너무 막 뭐가 우거진 게 많아 가지고. 자, 그래도 또 도전 한번 해볼까? 걸리면 말고. 자, 야, 옳지. 아이고, 챘다. 뭐가 문다. 뭐냐. 내가 한 마리 잡겠어. 자, 고! 어디 갔어, 근데? <laughs> 야, 고 했는데 나무까지 위가 붙으면 어떻게 돼? 그만 빼가지고. 아, 나뭇잎에 딱 붙었네. 그렇지. 빠졌고. 어렵네, 제가. 오늘 좀 미끼가 크죠? 이렇게 꼬리까지 달려 있어가지고. 이쪽에서 왼쪽으로 트레일 쪽으로 나가기에 너무 숲이 우거져 있고, 그래서 조금 더 이 물 따라서 내려가다가 뭐 길 있으면 나가고, 그렇지 않으면 물 따라 그냥 내려가고.
아이, <laughs> 또 pole fish 자동으로 빠졌어. 또 pole fish. 오늘 pole fish 이쪽에 무슨 일이지? 아니, 이건 pole fish가 아니고 줄 있는 거 보이죠? 이건 creek chub입니다. Chub. 아유, 깊이도 묵으셨어. 빼줄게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너는 아마 이게 필요할 것 같아. 그렇지. 바늘 걸림이 없는 바늘이기 때문에 저렇게 바늘 잡고 살짝 흔들어주면 그냥 빠집니다. 그래서 고기를 많이 놓치기도 하죠. 그냥 대개 한 30% 정도는 놓치는 것 같아요. 빠져요, 나오다가. 오늘은 결국 블루길하고 배스 한 마리 못 잡고 가나?
오후 늦게 나와가지고 지금 pole fish 좀 잡고 산책을 했는데, 이제 장비를 집어넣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 빨리 해주시고 다음 영상까지 굿바이. 지금까지 미국 빼빼시였습니다.